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뭐 늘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또 그지같은 시궁창 썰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예전에 정우성 씨가 그런 말을 했죠. 잘생긴 게 최고야. 늘 새로워. 맞습니다. 저도 그래요. 시궁창이 최고야. 늘 그지 같아. 어, 봅시다. 제목. 야! 드디어 이혼했다! 나는 이제 자유야! 어? 왜 이혼했어요? 친자가 아님. 헐! 이런 미친! 달달달달달. 언제? 헤어졌다. 그 그지 같은 년이랑 이혼 소송 끝에 드디어 이혼을 했어요. 정말 지겨웠습니다. 그러나 이젠 완벽한 자유요. 그래, 이제부터 나는 다시 태어나는 거야. 세상에 이렇게나 홀가분할 줄이야. 너무 좋네요. 왜 이혼했어요? 친자 아님. 와, 씨, 어, 멘탈 튼튼해서 괜찮아요. 야, 씨, 톨스토이도 못한 네 글자로 소름 돋게 하기. 달달달달달. 지금 댓글 보니까 다들 궁금해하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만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저는 이 여자가 임신을 했을 때부터 좀 긴가민가 했어요. 그렇게 출산을 했는데 일단 혈액형의 경우 우리 두 사람 사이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평범한 혈액형이었습니다. 물론 그랬음에도 미심쩍은 부분이 있었지만 저도 인간인지라 아이를 보니까 그냥 행복회로 막 돌려가지고 내 새끼로 인지를 했죠. 인식을 한 겁니다. 그리고 정말로 극성맞게 키웠어요. 내 인생 첫 아이니까. 그런데 그런데 이게 애가 크면 클수록 어, 나랑 하나도 안 닮은 거야. 그래서 아이씨 이게 뭐지? 이거 왜 이래? 고장났나? 이러면서 막 혼란해 하던 와중에 하루는 마누라 폰이 고장나서 제가 대신 고치러 갔다가 그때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버리게 된 겁니다. 실로 너무나 조심했던 그 여자의 과거를 발견한 거죠. 그래서 의심의 폭은 더 커지게 됐고 거기다가 이 미친 여자가 가사일이 힘들다며 가출까지 하네요. 진짜 어처구니가 없는 게 가사일 구십구 퍼센트를 제가 했어요. 일단 이 여자는 전업이면서 밥, 빨래, 청소 아예 손도 안 대고 제가 퇴근하고 집에 오면 밥 해가지고 이 여자 먹이고 씻으러 들어가서 욕실 바닥에 방치되어 있는 빨래를 합니다. 그런 후에 집안 청소를 하고 방 닦고 잠자리에 들려고 하면 아이가 울기 시작해요. 그럼 그것도 달래고 또 먹이고 재우고, 물론 이건 새벽에도 무한 반복입니다. 계속 깨야 돼요. 저 혼자만. 특히 애가 백 일 됐을 때 제가 새벽에 일어나 미역국 끓이고 삼신상 차려놓은 뒤에 이 여자 깨웠는데 이 여자요. 아니 엄마라는 게 죽어도 안 일어나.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이후 애 돌 때까지 이유식 한 번을 안 만들었고, 그래서 늘 제가 만들어 냉장고에 넣어뒀는데 그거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이는 게 끝이었어요. 그런데 그것도 퍼져 자느라 제 시간도 못 맞춰. 미친 거요. 애 기저귀 그거 안 갈아줘가지고 늘 빵빵했습니다. 그래서 애 궁둥이는 늘 발진 상태였고, 그런 애 옆에서 또 전자담배를 피우네. 애가 울어도 신경 하나도 안 쓰고 맨날 새벽까지 유튜브 보면서 에스엔에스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생각나는 거 하나. 그때가 아마 애 백오십 일일 땐가 그랬을 텐데 그런 애를 업고 술집을 갔을 거야. 그리고 새벽까지 안 들어와가지고 제가 좀 그때 좀 크게 꾸짖었거든요. 그랬더니 바로 가출. 그러다가 애 칠 개월 때부터 저희, 에, 제 직장 사정이 좀 나빠져가지고 벌이가 안 좋아지니까 제가 투잡으로 대리운전을 했습니다. 물론 투잡을 할 때도 밥, 빨래, 청소 제가 다 했죠. 그리고 대리비로 현금 받은 거 애 엄마한테 싹 다 갖다 줬는데 이거요 진짜 하늘의 맹세코 단 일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왜? 나는 아빠고 가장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지 이걸 아깝다 뭐 힘들다 그런 생각 안 했어요. 진짜입니다. 그런데 내가 그렇게까지 했는데 이 썩을 년이 내가 준 그 돈으로 친구 년인지 놈인지를 만나가지고 술 처먹고 택시 타고 오네. 그걸로 서로 크게 다투고 결국 몸싸움까지 했습니다. 아, 물론 제가 맞았죠. 저는 그냥 달려드는 거 밀치기만 했어요. 그리고 바로 그 다음날 아침에 알바를 나갔는데요. 주말에만 하는 알바입니다. 이 개또라이 같은 게 제가 그러고 있던 사이에 가정폭력 신고를 하고 또 가출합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아니다 싶어가지고 또 애를 생각해서 협의 이혼을 권했고 그렇게 하기로 했으나 총 네 번에 걸쳐 일방적으로 약속을 불이행합니다. 이 여자가. 그리고 유전자 검사의 경우 돌잔치가 끝난 뒤에 신혼 미상의 남자와 톡 주고받던 걸 저에게 들켰어요. 그래서 이걸 빌미로 동의를 받은 뒤에 친자검사를 했는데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 불일치! 내 새끼가 아니야! 사실 근데요, 이때만 해도 키운 정 때문에 묵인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가사나 육아에 손을 놔버리고 가출은 더 빈번해지니까 내가 못 견디겠는 거야. 그래서 결국 이혼 소송을 결정한 거죠. 그리고 아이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아무리 남의 자식이라지만 내가 직접 탯줄도 자르고 그놈 토한 거 씹던 거 다 내 입안에 넣고 그랬는데 이렇게 쌓이고 쌓인 정이 정말 무서운 겁니다. 분명 내 새끼가 아닌데도 이게 놔지질 않는 거예요. 정이 들어가지고. 아니 되레 남의 새끼라 그런다는 말 듣기 싫어가지고 전보다 더 금이야 옥이야 하면서 키웠습니다. 뭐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 궁금증이 해결됐을 거라 보고요. 참고로 지금 쓰고 있는 이 아이디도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걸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만든 겁니다. 그전에는 그냥 눈팅만 하고 있었거든요. 여하튼 저는 이렇게 평화와 행복을 찾았고 이제 더 이상 미워하는 마음도 없어요. 그냥 그 여자를 너무 몰랐던 제 자신이 참 멍청했구나, 등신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뿐. 음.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 이, 이 사연은 이게 다가 아니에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댓글 일 번. 와, 진짜 고생 많으셨네요. 감히 상상도 안 됩니다. 형님은 좋은 일만 있길 바라요. 그리고 그 여자는, 그 사람은요, 앞으로 남은 인생 꼭 천벌받고 시궁창 개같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번. 아니, 이런 질문해서 좀 미안한데요. 애 친자 아닌 거 빼고도 모든 것들이 엉망진창이구만. 정말 연애하면서 그걸 몰랐습니까? 아니면은 그걸 뭐 애초에 다 알고도 결혼을 한 건가? 절대 이거 뭐 쓴이를 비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뭡니까 이거? 대대쓰니 뭐 비웃어도 됩니다. 저도 제가 병신인 거 잘 알고 있으니까요. 다만 그러니까 어, 저희들 연애 기간이 굉장히 짧았어요. 그리고 연애할 때는 누구나 다 그렇지 않습니까? 좋은 것만 보여주려고 하니까 그래서 뭐 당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삼 번. 와, 씨, 미친. 이런 남편을 두고 바람 피우고 그 지랄을 한 건가? 아니, 아니야. 오히려 이런 남편이라서 더 마음 놓고 피웠나? 그런 건가? 사 번. 보통 이혼했다 그러면은 내가 많이 놀리고 그랬는데, 야, 이거는 진짜 못 놀리겠다. 어떤 상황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혼을 선택하기까지 마음고생 많았을 텐데 힘내시오. 어, 대됐으니 뭐 놀려도 됩니다. 이제 다 끝나서 위자료 받을 생각에 지금 완전 싱글벙글 웃고 있는 중이니까요. 아니면 뭐 주소 불러줄까? 우리 집에 와서 한잔하게. 어? 오라고. 들어와! 오 번. 하씨, 토닥토닥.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대됐으니 제가 고생은 뭐 우리 변선생이 고생 많았죠. 음. 육 번. 아이고야, 이거는 뭐 나랑 똑같은 동기구만? 그런데 친손자 부존재 소송도 마무리했나? 나는 혼인취소랑 부존재 두 건 묶어가지고 같이 했는데 말이죠. 여하튼 써니 이거 뭐 시간 지나면 별거 아니야. 그러니까 기죽지 말고 힘내요. 대됐으니 저는 너무 늦게 알아가지고 혼인취소가 안 됐습니다. 그리고 부존재는 사실을 알자마자 바로 했는데 뭐 승소했죠. 그리고 사실 처음엔 제가 애가 너무 안쓰럽고 불쌍하고 계속 보고 싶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게요, 사람 가슴과 머리가 식고 난 뒤엔 그런 생각 싹 사라져요. 내 새끼도 아닌 거 물고 빨고 잠까지 줄여가며 기저귀 갈고 분유 먹이고 그러다가 애 엉덩이라도 짓무르면 그게 너무 속상해가지고 계속 호호 불어주고 말이야. 이런 개고생을 했던 게 막 떠오르면서 막 열받아. 아이씨, 그지 같은 년. 내가 얼마나 호구로 보였을까? 이 번. 정말 애썼네. 아, 정말 애썼네. 사실 나도 소송을 하면서 안 건데 말이야. 이런 일 생각보다 많더라 이 말이지. 참 그지 같아요. 대됐으니 저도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핏줄이죠. 혈육이 참 무섭다는 게 십 년을 못 봐도 그건 가족이지만 이렇듯 남인 걸 정확히 인지를 하고 나니까 이제는요, 애 태어난 생일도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진짜 무서워요. 여하튼 나는 힘들 테니까 님도 힘내요. 파이팅! 이 번. 아니 이런 미친, 이게 흔한 일이라고. 바람 피우는 개쓰레기들이 정말 그렇게 많다고? 대됐으니 나도 놀랐는데 이거 진짜 흔해요. 뭐랄까, 어, 사랑과 전쟁은 그냥 순한 맛이랄까? 별거 아니야.
칠 번. 저기 형님, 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혹시 이 질문이 불편하시다면 뭐 답 안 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어, 어떻게 하다가 친자 확인을 한 겁니까? 키우다가 중간에 하기는 참 쉽지가 않았을 텐데 말이죠. 그걸 하게 된 계기나 뭐 동기가 따로 있었습니까? 대됐으니 제가 본문에도 살짝 언급을 했지만, 그러니까 일단 제 마음부터가 뭔가 좀 의심쩍었고요. 여자가 조금 어, 문란했나 봅니다. 그러다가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버린 거죠. 그리고 확신을 하게 된 계기는 아이가 안 닮았어, 나를 너무. 이게 바로 핵심이요. 예전에 어른들이 하셨던 말씀, 핏줄은 서로를 땡긴다. 이게 뭔 소리인지 그때는 진짜 몰랐는데 이번에 피부로 확실히 느끼게 됐습니다. 안 땡겨요. 핏줄은 서로 끌린다. 그런 거죠. 음. 팔 번. 그나저나 친자식이 아닌 걸 들켰는데도 이혼 소송까지 가야 했다니 진심 빡쳤겠다. 덜덜덜덜덜. 대댓글 쓰니 개가 짖는다고 해서 무조건 빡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개는 원래부터가 그런 사람이었던 거고, 저도 살면서 그걸 알게 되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봐지더라고요. 그래, 얘는 원래 그지 같은 년이구나 하고 말이죠. 대댓글. 여하튼 정말 고생 많았고 이젠 행복해지세요. 일단 여기까지가 일 부고요. 어, 잠시 후 이 부에서 어, 한 달 뒤에 올라온 그 후기 가져올 텐데, 여기서는 정말 <laughs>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요. 어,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어, 제가 늦어도 지금 몇 시야? 다섯 시 어, 십이 분이니까 늦어도 일곱 시 안에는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화내지 말고 어? 기분 좋게 조, 어? 좋아요 누르면서 말이야, 기다리란 말이야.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어?